안녕하십니까, 어설픈 훈입니다. 오늘은 10월 24일 목요일이죠. 벌써 목요일입니다. 야, 대리하면은 진짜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몰라요. 그쵸? 저희는 어떻게 보면 이틀을 보내는 거잖아요. 예? 오늘 몇 시간 일하면 또 다음 날이고. 자, 어저께들 다들 죽 쑤셨죠? 저도 죽 먹다가 마지막에 그냥 팥죽을 먹었습니다. <laughs> 달달했어요, 마지막에는. 자, 오늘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목요일은 저는 성과가 잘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내일 바짝 벌어야 또 토요일날 제가 신장동 할로윈 축제를 제가 또 영상을 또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틀 바짝 벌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야 재밌는 또 영상을 찍으러 맘 편히 나갈 수도 있고. 자, 그래서 저는 오늘도 열심히 타보려고 열심히 또 나왔습니다. 오늘 첫 콜을 어디로 잡고 움직일지 모르겠는데 오늘도 안전운전하면서 열심히 한번 벌어보겠습니다. 오늘도 장타의 꿈을 꾸며 첫 콜 잡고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훈입니다. 저는 나온 지 10분, 15분 만에 이제 봉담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금액도 괜찮고요. 네, 봉담. 아, 간만에 첫 콜로 들어갑니다. 여기 와우리가 될지 어디가 될지 모르는데 그냥 봉담이라고 돼 있는데 뭐 휠이 있는데 뭐 이 시간에 뭐가 두려울 게 뭐 있습니까? 주면 가야죠. 그쵸? 자, 저는 잡았으니까 첫 콜 마무리 열심히 하고 오늘도 첫 스타트 안전운전, 그리고 오늘도 파이팅하고 연계 잘 되고, 예, 오늘도 돈 많이 벌어봅시다. 오늘 내일 바짝 벌어야 제가 얘기했듯이 토요일날 저는 영상을 찍으러 갑니다. <laughs> 자, 그럼 두 번째 콜 잡고 영상 키도록 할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봉담 도착했는데, 야, 저 봉담에도 내리가 있네요. 저는 안성 대덕면 내리가 거기만 있는 줄 알았는데 봉담에도 내리가 있었어요. 이거 완전 구석이네요, 구석. 그 오산 그 원동의 롯데캐슬처럼. 와, 이거 보이시죠 지금? 야, 이거 안쪽에 이렇게 아파트를 지어놨네. 그냥 섬에 떨어져 있는 거 마냥. 와, 이거 뭐, 와, 주위에 자전거도 아무것도 없어요. 버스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기 혹시 뚜벅이로 오시는 분들 봉담 내리 신주소로 돼 있어갖고 내린지도 몰랐어요. 봉담 프라이드 시티 힐스테이트 기억하시길 바랄게요. <laughs> 와, 이 뭐 이런 오지가 다 있어. 아, 여기서 또 저는 신나게 한 3km 정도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라이딩에서. 아우, 어쩐지 금액이 좋더라. 뭐 좋은 이유가 있는 거야. 그죠? 자, 그럼 두 번째 콜 잡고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훈입니다. 저는 거기 내리에서 라이딩 해갖고 나오는 도중에 여기서 이제 거의 다 나와서 향랑 행정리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간만에 또 향랑 들어가네요.
향남에서 또 세 번째 콜 잡고 영상 키도록 할게요. 아우, 우리 연기 좋습니다. 아, 이렇게 금액도 괜찮게 그냥 마이너스 만 치면 되니까 빨리빨리 타는 게 12시 전까지 빨리빨리 타야 매출을 올려놔야 좀 무수하게 넘어가니까. 자, 그럼 향남 도착해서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훈입니다. 저는 향남 행정리 도착하자마자 광명시 소하동 잡았습니다. 네, 아, 오늘 연기가 빡빡빡빡빡 돼서 기분은 좋네요. 단가도 괜찮고, 간만에 소하동 넘어갑니다. 소하동 제 영상 보시면은 한 번 가본 적이 있어요. 제가 거기서 이제 용인을 또 잡고 나온 적이 있는데 오늘도 그런 쇠뻑이 있을란가 모르겠네요. 자, 오래간만에 들어갑니다. 광명시 소하동 도착해서 다음 콜 잡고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빡빡빡빡빡빡 연계 빡빡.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광명시 소하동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소하동은 진짜 오래간만에 오는 것 같네요. 네, 아, 그래도 빠르게 왔습니다. 차가 하나도 안 밀려갖고. 자, 저는 여기서 바로 또 서울 송파 들어가는 거 초콜 잡았습니다. 네, 지금 뭐 제가 여기서 뭐 이 동네 기사도 아니고 여기 자주 오는 기사도 아닌데 일단 뜨면 잡자 해서 나가는 방향으로 해갖고 송파 가는 거 잡았습니다. 자, 서울에서 이제 타고 이제 내려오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상 딱일 것 같아요. 자, 그럼 조심히 잘 도착해서 다음 콜 키도록 잡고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 뵙겠습니다. 네, 훈입니다. 지금 시간 정확히 12시. 여기 송파구 장지동 왔는데 <laughs> 나 여기 처음 와봤어요. 난 송파구래 그래갖고 다 좋은 데인 줄 알았는데, 위례? 야, 뭐, 저는 여기 솔직히 처음 와봤습니다. 머리 털라고. 예. 아, 여기서 어떻게 살아나가야 될지도 지금 감도 안 오고 어디 뜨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강남 하나 떠서 잡아갖고 나갔으면 좋겠어요. 아이고, 여기서 뭐, 예? 평택 떨리는 없고 <laughs> 일단 키로수 늘려서 보고 있는데, 아, 여차하면 써야죠. 근데 이제 아, 잘 타다가 또 하여튼 이 지리를 많이 알아야 되는 게 대리는 맞습니다. 그게. 예? 지리가 곧 매출이다. 뭐 이렇게 하면서 알아가는 거죠. 장지동, 아, 이제 기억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어떻게든 살아 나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콜 잡고 영상 키도록 할게요. 자, 우리 파이팅! 네, 훈입니다. 저는 위례에서 여기 장지역 쪽으로 라이딩하고 저기 뭐야 문정역 쪽으로 걸어가다가 여기서 이제 수원 화서역 잡았습니다. 아, 운이 좋았습니다. 어떻게 가나 했는데 다행히 화서역이 떠져 갖고 아우, thank you입니다. Thank you. 아이고. 자, 그럼 화서역 도착해서 다음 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아, 오늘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네네. 아, 그러면 이따 도착해서 영상 다시 키도록 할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성균관대역에서 근처에서 저기 반송동 동탄 가는 거 잡았습니다. 바로 또 꽂아주네요. 아우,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고객님 있는 곳까지 한 1km 떨어졌으니까 열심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도착해서 다음 콜 거기서 이제 집에 가는 거 하나 잡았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이따 다음 콜 잡고 동탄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아, 네, 훈입니다. 저는 이제 북광장 와서 운 좋게 그 서구동 한림대 병원에서 이제 평택 고덕 들어가는 거 복귀콜 잡았습니다. 지금 시간 3시고요. 아, 여기서 또 이제 제가 <laughs> 웬만하면은 아는 체를 잘 안 하는 타입인데, 아, 오늘 구독자 한분 만나갖고, 아이고, 따뜻한 커피 너무 잘 얻어먹었습니다. 이거 어떻게 더 감사의 마음을 표할지 모르겠는데, 아, 커피 사주신 것도 고맙지만 이렇게 제 영상을 솔직히 재미없다 없습니다. 제가 봐도 재미없어요, 이렇게. 근데 이제 제가 커가는 입장이라 이렇게 또 이렇게 잘 봐주셔서 너무 고맙더라고요. 다음에 보면 제가 진짜 늦게 보면은 바쁠 때는 제가 식사는 대접 못 해더라도 이렇게 뭐 아침 만약에 첫차 주말에 볼 일 있다 그러면 무조건 제가 식사 한 끼 대접해드리고 제가 보내드릴 겁니다. 그때는 꼭 명심해 주세요. 너무 고마웠습니다. 오늘 커피 한 잔 따뜻했어요. 자, 그럼 저는 마지막 콜 잡고 있다가 도착해서 마무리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네, 훈입니다. 저는 이제 정확히 4시, 여기는 서정리역 근처입니다. 네, 복귀콜 잘 타갖고 잘 도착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집으로. 아, 저는 오늘 7콜 탔습니다. 네, 알차게 탔고요. 오늘은 뭐 연계가 너무너무 잘 돼갖고 재밌게 7콜 탔습니다. 네, 살짝 신기록 세울 뻔했는데 살짝 아쉽네요. 그거 빼고는 그래도 오늘 만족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오늘 너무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 매출도 매출이지만은 간만에 안 가본 데도 가보고 이제 제 경험치를 좀 싼 거잖아요. 네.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화룡점정을 찍게 해준 우리 구독자분, 아유, 우리 잘생긴 구독자분 너무 멋지더라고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제 영상 봐주셔서.
자, 저는 이제 빨리 들어가서 씻고 이제 좀 자고 내일 하루만 더 하고 토요일은 이제 또 축제가 있죠. 송탄에 할로윈데이, 저 미군 부대 앞에서 축제가 열립니다. 네, 그거 영상을 찍으러 저는 출동을 합니다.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필드에서 고생하신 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날씨가 더 추워지는 것 같아요. 아우, 나 큰일 났다. 너무 잘 타는데 지금도 추운데 <laughs> 이씨 한겨울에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버티지? 아, 자, 그럼 저는 오늘도 안전운전 했고 연계 잘 돼서 기분 좋게 들어갑니다. 자, 아직까지 필드에 남으신 우리 사장님들, 구독자분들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내일 또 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자, 그럼 또 내일 뵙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어요.